반갑습니다. 속 시원하고 지혜롭게 말을 대신하는 말 대신 건희 아빠예요. 제가 오늘 가져온 주제는 한 이십오 년간 뇌졸중을 앓으신 부모님을 모시면서 살았죠. 그런 상황 속에서 다양한 일들을 겪었습니다. 아, 그럴 때, 아, 이 말이 정말 내 인생에 도움이 됐구나. 이러한 인생 어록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혹시 들으시고 괜찮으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그런데 혹시 이 고생 바르게 하면 천당 가는 거 아니야? 이 세상이 힘들지만 바르게 견디면 저 세상에서 천국은 가겠지. 아, 부모님 병원비 진짜 많이 냈다. 남긴 돈보다 의미 있게 쓴 돈이 많으면 부자가 아니겠냐. 없이 살아도 너보다 더 낮은 곳으로 사랑을 내려보내면 너는 잘 산 인생이다. 아프게 살았다는 건 나처럼 아픈 사람을 보듬고 사소함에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는 거다. 아픔이 또 다른 아픔을 만나서 서로 위로하고 연대하면 새로운 기쁨을 창조한다. 사람은 아픈 만큼 기쁨이 찾아온다. 단, 바르게 살면 말이다. 베풀면 계산하지 말고 잊어버려라. 하나님이 다 보상해 주신다.
이왕 사는 거 누군가의 은인으로 살아라. 사랑은 주는 자의 것이지 받는 자의 것은 아니다. 죽을 때 가져가는 것은 돈과 명예가 아니라 타인을 이유 조건 계산 없이 사랑했던 사랑의 양뿐이다. 아픈데 주스 한 병 사서 병문안 가지 마라. 차라리 병원비를 조금이라도 줘라. 아픈 사람에게 병문안 가서 힘내라고 하지 마라. 언어 폭력이다. 힘든데 어떻게 힘을 내냐? 아무 말 없이 그냥 병원비를 도와줘라. 안 본다고 죄 짓지 마라. 내 죄를 내가 찾아가는 게 인생이다. 안 본다고 죄 짓지 마라. 하나님이 하늘에서 다 보고 있단다. 헌법 위에 천벌이 있음을 명심해라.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가진 돈, 명예, 지식을 쫙 빼고 남아있는 사랑의 양으로 판단해라. 공부도 친구다. 그 친구랑 가끔은 놀아라. 공부 친구 소홀히 하면 못 된다. 국어를 잘하면 예쁜 여자를 아름다운 언어로 꼬실 수 있다. 그러니 국어 공부 열심히 해라. 수학을 잘하면 예쁜 여자를 논리적으로 꼬실 수 있다. 그러니 수학 공부 열심히 해라. 영어를 잘하면 예쁜 외국 여자를 외국어로 꼬실 수 있다. 그러니 영어 공부 열심히 해라. 사랑 없는데 충고도 없다. 사랑하지도 않는데 충고하지 마라. 더 열받는다.
솔직함을 명분으로 충고하지 마라. 차라리 반만 솔직해라. 너라면 그 충고 듣겠냐? 결혼한 남자들이여, 밖에서 쾌락을 찾지 마라. 나중에 힘 빠지면 안에 있는 가족한테 버림받고 뭐 된다. 사춘기 사랑도 사랑이다. 다만 행위의 한계는 있으니 뽀뽀까지만 해라. 세상도 이 세상 저 세상 두 종류다. 이 세상에서 뭐같이 살면 저 세상에서 지옥 간다. 주변 사람이 힘들 때 힘내라는 말 하지 마라. 힘든데 어떻게 힘을 내냐? 그거 언어 폭력이다. 부자 돈도 귀중한 돈이다. 내가 가난하다고 막 받아먹지 마라. 돈도 같이 써야 재미있다. 좋은 사람이 힘들 때 이렇게 말해라. 힘내지 마라. 힘은 내가 낼게. 너는 좀 쉬어라. 라고 말이다. 인생길 힘들다고 아무나 같이 가지 마라. 외롭다고 악마랑 같이 가면 악마의 길로 간다. 머리로는 배우자가 용서가 돼도 가슴으로 용서가 안 되면 빨리 헤어져라. 결혼한 자녀 부부싸움에 껴들지 마라. 자기들끼리 싸우면 국지전이지만 부모님이 참전하면 세계대전 된다. 결혼했으면 부부 중심으로 살아라. 결혼은 부모팀에서 배우자팀으로 옮기는 거다.
결혼해서 부모님과 배우자가 갈등할 때 중간자 말고 배우자 편을 확실하게 들어라. 세상의 모든 부모는 효자 효녀보다 부부끼리 잘 사는 거 더 바란다. 좋은 배우자를 찾을 때 함께 내 아이를 키우고 싶은 상대를 찾으면 지혜롭다. 사랑은 길들이는 게 아니라 물들이는 거다. 다만 상대를 변화시키려면 내 인생을 걸어야 한다. 너무나 힘들지만 상대를 변화시키려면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어서 너를 닮게 해라. 사람이 스무 살 넘어서 지적질한다고 듣더냐. 결혼은 기본적으로 누군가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단점을 평생 내 어깨에 짊어지는 거다. 결혼이란 좋은 사람 찾는 게 아니라 내가 좋은 사람 된 후 유유상종 하는 거다. 웃길 때 타인의 조롱으로 웃기지 마라. 웃음도 좋은 웃음, 나쁜 웃음 두 가지가 있다. 내가 원하는 걸 이루고 혼자 좋으면 가짜 성공, 함께 좋으면 진짜 성공이니 진짜로 성공해라. 돈에도 정의가 숨어 있다. 쉽게 버는 돈은 무조건 멀리해라. 싸우려면 사람 많은 데서 싸워라. 그래야 안 다친다. 부모에게 있어 최고의 재테크는 자식의 빠른 정신적, 경제적 독립이다.
스무 살 넘은 자식에게 돈 주지 말아라. 자식은 보호 대상이 아니라 동반자로 키워야 서로 행복하다. 말의 끝은 언어의 종료 시점이 아니라 실천으로 마무리 짓는 것이다. 웬만하면 자식 어린데 이혼하지 마라. 내가 싫다고 내 아이에게 엄마를 빼앗을 수는 없다. 내 마음을 내가 봐도 괜찮아야 다른 사람도 너를 좋아하지 않겠냐. 결혼해서 한몫 챙기려 하지 마라. 결혼은 유유상종이기에 상대도 그러하다. 내가 좋은 마누라, 좋은 자식이 없는 거는 내가 좋은 남편과 아빠가 아닐 확률이 크다. 내가 좋은 마누라와 좋은 자식이 없는 거는 내가 좋은 남편과 아빠가 아니기 때문이다. 사람은 고쳐 쓰려고 하지 말고 골라 써라. 냉장고 사서 에어컨 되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남의 눈이 아니라 내 눈으로 살아라. 사람이 자기 색깔대로 살면 당연히 욕먹는다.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이 너를 좋아한다면 너는 모든 사람의 노예로 사는 거다. 그냥 너보다 병든 자, 가난한 자는 조건 없이 껴안아라. 반드시 천당 간다. 술 기운에 취해서 충고하지 마라. 충고는 맨정신에 사랑과 논리를 담아서 따뜻하게 하는 거다.
밥도 배부르면 그만 먹는다. 술도 음식이니 배부르면 그만 먹어라. 더 먹으면 음식이 아니라 마약된다. 담배를 끊어라. 내 인생의 주인은 니코틴이 아니라 바로 나다. 담배를 끊어라. 안 그러면 내 자식도 담배를 피워서 대를 이어 충성한다. 담배의 금단현상을 기쁘게 받아들여라. 참으면 오래 못 가니 회복현상이라 생각해라. 말을 일단 하면 웃기거나 감동을 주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하면 성공이다. 말은 맞는데 억양이 틀리고 애정도 없으면 아무리 맞는 말이라도 하지 마라. 너 같으면 듣겠냐? 사랑하지도 않는데 충고하지 마라. 너 같으면 듣겠냐? 술 먹고 충고하지 마라. 너 같으면 듣겠냐? 술 먹고는 두 가지만 해라. 술값을 내거나 칭찬만 하거나. 감사합니다. 나름 오늘도 저의 경험을 가지고 인생을 견뎠던 어록을 만들어 봤는데요. 괜찮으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